스피드다.
와, 비가 오니까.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야, 내 팬들은 아닌데 차는 좀 많겠네.
진짜 많은데요, 삼촌. 내려갈 때 중에 최근에 좀 많이 많은 것 같은데.
대구 요 지나면 괜찮네. 대구까지만 가면 괜찮네.
요렇게만 가면은 뭐 잘 가는 거 아니에요?
스기하겠어. 스기하겠어?
스, 스, 스. 쓰진 않겠죠, 삼촌.
차로 변경 절대 금지. 가을부터 단속할 거임.
응.
근데 지금 단속 안 하는데. 차로가. 아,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지? 대구 병 따지셨군요.
응. 땀, 땀.
아니다, 강화당했어.
보고. 동명 앞에 카메라가 하나 있을 거야. 동명 가기 전에.
어, 여기 또 떴는데 갑자기 이동식
그거 말고. 그 위에.
말고요.
저거 이동 얘기하는 건 저 밑에 동명 들어가는 거 얘기하는 거고.
어,
어디 하나 있는데. 없앴나?
말을 안 하지 왜?
너무 없는데 카메라 하나 있어야 되는데.
어,
이건 이동식인데.
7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쟤는 들어가나? 쟤들 계속 쏘잖아.
약 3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이거잖아.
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아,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 차선에 띠리하게 운전만 안 하면 차 금방 갈 건데, 씨.
응, 우와.
길 안 좋은 것도. 얘도 어차피 추월하려고 그리 내려갔어. 차선 띄었어, 지금.
아,
저 앞에처럼 하려고.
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우, 갑자기 왔다니.
여섯 번 맥히네.
아, 쓴다.
진짜 안 같다.
네. 꼭 찾아요, 삼촌.
감진을 줬어.
아, 될까요?
어.
딱꿍은?
어?
딱꿍. 읍내.
미안하다, 구유.
읍내 나가유.
대광. 다 왔다, 대광.
응.
저 대구 가고 다리 밑에 가서 대놓고 그냥 좀 먹고 가야 되겠다. 아프다.
대구광역시에 진입하였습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직 한참 더 가야 되나?
응.
실방이네, 이제.
네.
아우. 아유, 힘들어. 아우. 아, 빨리 뻥 맞으러 가야지. 빨리 가야지.
응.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 급하나? 빨리 먹어! 양이 똥 안 마렵나? 빨리 동물로 가자.
어머.
아씨, 똥 안 마려운가 봐.
방금 뭐예요? 삼촌 천둥번개 친 건가?
어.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 자식이 급해야 되는데 똥이 안 마려운가 봐. 난 허리가 아픈데.
응.
아휴.
뭔 소리고?
오.
휠체어 바퀴 떠네. 아, 멋이 잘 실었다고 자랑질 하더만.
네네네네네네네네. 그것도 안 나는 것 같지? 터널이어서 그런가?
브레이크 잡을 때 나잖아. 차가 떠니까 핸들이 놀아가 차가 떠니까 같이 떨잖아.
음, 네.
바로 금방 나잖아. 자식들이 뭐 한 방에 넣었다고 좋아하더만 개뿔이나.
박수 치고 되게 신나했네.
그러니까 소리 안 나게 해야 확실한 거지.
아, 챙겼네, 방석.
저 밀어넣나? 안 나와?
어머.
난 자전거 시각이나 조금 더 천천히 가고 말이지.
응?
넌 늦은데 최대한 피해 안 주려고 하지.
네.
피해줘가면서 이 닭차다. 이 앞에 닭차다 이거.
닭, 차? 왜 뭐예요? 아, 닭 꼬꼬댁 닭?
살아있는 닭 싣고 지금 가는 중이다.
아, 아, 저 어디서 누가 닭은 비 맞으면 안 된다 했는데.
보니까 닭차네. 왜?
모르겠어요. 그러면 죽는다던데.
아, 그거는 오래 맞을 때, 체온 조정이 안 될 때.
아니에요? 아,
닭은 자기가 체온 조정을 못 하거든.
약 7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그래서 닭싸움 하고 나면 닭 열받아서 닭차 맞잖아. 닭 열받으면은 물 뿌리잖아. 날개 밑에 하고.
아, 열받으면.
닭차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변한 게 없어.
약 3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응? 똑같이 생겼어요?
그게 망절해가지고, 그러니까 똑같이. 저러다 히팅 너무 작아갖고 또, 씨, 닭 잡고 있다가,
다 도망대.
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또 간다, 이가 차 세우러.
응,
가갖고 살아있는 닭 막 다 잡아대고, 다른 차로 옮겨 싣고, 차
응,
약 200m 앞 시속
세우고, 해서 염병을 떤다, 이가.
응.
100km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그거 갖고 와 잡아야 다 되거든, 도개가. 그러니까 그걸 가지러 안 갈 수도 있어. 일찍 토킨 놈만 재수지. 일찍 물건 싣고 집에 간 놈은 재수고. 그냥 먹고 일찍 순번이 있으니까 일찍 물건 싣고 집에 가는 사람 상관없어.
대박이네.
순번대로 실으니까. 일주일에 뭐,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돌아가면 순번 계속 바뀌는 거지.
부산.
부대.
부대. 부산, 대전, 부대.
부부. 이 밑에 세워놓고 할까? 여기다 세워놓을까? 중간에.
아, 3점.
저들이 알아서 서겠지 뭐. 4분의 1이 남았다, 가스가. 언양 없으면 패스. 집까지 가야 가다가 앵꼬 나면 레카 부르면 되고.
한양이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원래는 있었는데 없어졌던 소리가 있던데 몰라.
진짜요?
어. 아이씨, 달깍달깍 소리 점점 더 나네.
네, 점점. 아까 안 들렸는데. 느껴진다.
뒤에서 뭐 속으로 뭐라 하는지 아나? 지가 운전 더럽게 해갖고 소리 나는데, 씨발, 지랄이야.
꿈속에서.
지가 운전 잘해봐 왜 소리가 나는 거야 이러면서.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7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laughs> 앞에 100km가 있다고? 그냥 하기사 빨리 가지도 못하네. 다리 밑에다 세워놓고 그러겠다. 아니, 엉덩이 놔두고.
약 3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아, 저 구간단속 하는 데 가갖고 막 달리다 차 대놓고 한참 있다 가면 되겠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음, 조금 쉬다가 3점.
어차피 그거 가시면 되는 거야, 이거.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